긴급 속보 김수현, 드디어 입 열다. 기자회견 풀버전 정리. 날짜 2025년 4월 1일, 장소 서울 모처 기자회견장. 분위기 팽팽한 긴장감, 취재진 잔뜩 대기 중. 김수현 입장문 낭독 시작. 먼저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드디어 등장한 김수현, 단정한 슈트 차림으로 기자들 앞에 서다. 마이크 잡고 첫마디는 사과. 이거 무조건 기사 제목감. 핵심 이슈 Q&A. Q1. 김새론과의 관계. 김수현, 친분은 있었지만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자들, 그럼 SNS 사진은 뭐냐? 김수현, 단순한 친분 관계였고 논란이 된 부분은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Q2. 리얼 설리노 출신 강요 의혹. 김수현, 영화 제작에 일부 참여했지만 배우들의 의사 존중이 최우선이었습니다. 기자들, 강요는 없었다는 뜻인가요? 김수현, 모든 배우들이 자율적인 선택을 했으며 억압적인 환경은 없었습니다. Q3. 앞으로의 행보는? 김수현, 이번 논란을 계기로 더 신중하게 행동하겠습니다. 기자들, 복귀는 언제쯤? 김수현, 잠시 시간을 갖고 자숙하며 고민해보겠습니다. 기자회견 종료 후 현장 반응은? 팬들 드디어 해명했네. 속이 시원하다. 일부 네티즌, 근데 핵심은 피해갔네. 미디어 김수현, 논란 속에서도 차분한 태도 유지. 결론. 김수현, 공식 입장은 밝혔지만 여전히 의견 분분. 기자회견 후에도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 대중의 반응은 과연?